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라이트 트리플 디펜스 선마스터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포 플러스 제품을 좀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음, 얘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 다른 선크림입니다. 선크림이 이런 색깔 나타내는 거 보셨어요? 안에 이런 보라색 알갱이 같은 것들이 들어있고요. 얘는 선크림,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주름 개선, 미백 이런 어, 기능성 화장품으로 되어 있고요. 퍼플 블렌드의 제품이고, 그리고 아데노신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안티에이징 제품입니다. 어, 제형 한번 보시면 이렇게 투명하고 세럼 같은 제형, 꼭 에센스를 바른 것 같잖아요. 이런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고함량의 자외선 차단 성분이 캡슐화가 되어 있어서 어, 피부에 닿았을 때 캡슐이 이렇게 오일막이 탁 터지면서 빠르게 도포되고 밀착감을 보여주죠. 그리고 백탁 현상이라던가 잔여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전혀 남지 않고요. 프리미엄 세럼 같은 촉촉한 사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등 보시면 어때요? 전혀 선크림 같지 않지 않나요? 투명하고 반짝이는 물광을, 물광 효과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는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어, 여기에는 안티에이징 펩타이드 이 종 그리고 아데노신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음, 피부를 굉장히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롭게 해주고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인 아데노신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보라색 음식이 좋은 거 아시죠? 빌베리씨 오일, blackcurrant 잎, 블랙 라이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퍼플 블렌드 제품이라서 안토, 안토시아닌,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뭐 지방산 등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피부 스트레스를 없애주고 그런 것들을 케어해줍니다. 선크림 끈적끈적 해가지고 바르는 거 다들 싫어하시죠? 제가 끈적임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요. 완벽하게 흡수돼서 끈적이는 거 전혀 없이 잔여감이 전혀 없어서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우리 남성분들은 선크림 끈적거리는 것 때문에 진짜 바르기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아주 투명하게 연출되고 눈가 가까이 바르셔도 눈시림 증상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월 십일 런칭 이벤트로 선라이트 트리플 디펜스 썬마스터즈 패키지 제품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하나 제품이 펌프 형태로 삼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를 패키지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본품과 용량이 똑같은 오십 밀리리터로 들어있고 튜브 형태의 사은품을 포함해서 두 개에 사만 구천 원에 판매된다고 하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get 해보시길 <laughs> 바랍니다. 아시죠? 뉴스킨 이런 프리미엄 이벤트 하면 진짜 빠르게 소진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형 보여드리면서 동영상 마칠게요. 이 선마스터 제품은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선크림의 모든 패러다임을 완전히 깨는 차원이 다른 그런 선크림입니다. 선크림이라고 부르기도 <laughs> 민망할 정도로 굉장히 촉촉하고 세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끈적임이라던가 백탁 현상이라던가 뭐 잔여감이라던가 밀림 현상이라던가 이런 불편함 전혀 없이 잘 쓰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차원이 완전히 다른 프리미엄 선 케어 제품입니다. 이 종의 펩타이드가 들어있고 주름 개선 기능성 고시 성분인 아데노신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항산화에도 뛰어난 선라이트 트리플 디펜스 선 마스터즈 패키지 많이 이용해보세요. 안녕!